이 강의는 감도 맞추는 방법인데 제가 지금까지 많은 감도 맞추는 강의를 봤지만 다 복잡하고 어렵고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제가 방법을 만들어 봤는데 주변 지인분들과 유저분들이 도움이 됐다고도 하고 실제로도 에임이 좋아지신 게 눈에 보여서 공유를 해드리려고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. 영상 다 보시고 나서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주변 지인들이 감도 어떻게 맞춰? 라는 질문을 하면 이 영상 보고 따라해봐 한마디로 해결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또한 고정 댓글을 먼저 읽어보신 후에 영상을 보신다면 더더욱 이해하기가 쉬울 테니 참고 부탁드립니다. 첫 번째로 감도가 중감도에서 고감도다. 그러면은 폴링 레이트를 이백오십 헤르츠에서 백이십오 헤르츠까지 낮춰야 돼요. 두 번째로 자신의 감도가 저감도다. 그러면은 폴링 레이트를 천 헤르츠까지 올려야 됩니다. 보통은 천 헤르츠로 설정이 돼 있으니까 건들지 않으신 분들은 그냥 냅두셔도 됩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 뒤를 돌아보려고 편하게 이렇게 쓱 돌렸을 때 백팔십 도가 대충, 대충 백팔십 도가 되게끔 감도를 이렇게 설정을 해주셔야 됩니다. 그리고 네 번째로 그 감도에 적응을 하면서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. 왜냐? 감도를 맞추는 건 에임을 기준으로 맞추는 게 아니라 화면 전환, 이게 얼마나 편하냐, 그걸 기준으로 감도를 맞춰놓고 연습을 해서 기르는 게 맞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방법을 구사를 해봤는데, 여기서 제일 많이 하는 실수 중 하나가 감도를 이렇게 맞춰놓고 어? 어, 좀 잘 맞는데? 나, 나쁘던데? 이러면서 이제 쳐. 근데 한 삼 분? 아니야, 짧으면 삼십 초. 그래서 이러면서 아, 안 맞아. 아니, 개구대기인데? 이러면서 감도를 다시 바꾼다. 어, 비슷하게 맞네? 아, 이게 더 잘 맞는 것 같은데? 이걸로 해야겠다. 이게 무한반복이 돼버릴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적응 기간을 냅두고 감도를 이렇게 바꿔보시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마지막으로 이 영상에 나온 모든 내용은 제 머릿속에서 나온 야매들이고 여러 종류 에프피에스 게임의 강의들을 진짜 유튜브에서 최소한 수십 개는 찾아봤거든요. 그 지식들을 바탕으로 이렇게 강의를 만들게 된 거니까 다들 참고용으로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게 정답은 아니에요. 정답은 아니고 참고용도. 여기서 이제 백팔십 도 이런 식으로 이제 연습할 수도 있는 거고, 여기서 중요한 건 억지로 백팔십 도 딱 맞추려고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그냥, 그냥 쓱 돌렸을 때 이렇게 백팔십 도 대충 되면, 대충 되면 돼요. 이렇게 쓱 돌렸을 때 여기서 이렇게까지밖에 안 돌아가는데 여기서 막 더 억지로 꺾어서 막 이렇게 하면은 안 돼. 대부분의 고감도 유저분들한테 이건 좋아요. 중감도 고감도 분들한테 좋고 저감도 분들은 이게 힘들 거예요. 그래서 굳이 이렇게까지 안 맞춰도 됩니다. 저감도 분들은.
제가 고감도 유저기 때문에 저감도는 살면서 써본 적이 없어서 잘 강의를 해드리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일부 고감도 유저분들, 중감도 유저분들을 위해서 강의를 찍은 거니까 이렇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만 하고 앞으로 더 유익한 강의랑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봐주신 분들 다들 고맙습니다. 빠이빠이.